같은 낮병동 치료인데 어떤 사람은 수술비를 받고 어떤 사람은 한 푼도 못 받습니다. 우리의 소중한 일상을 지켜줄 보험 큐레이터, 신나는 보험 신영희 팀장입니다. 실손 하나면 충분하다고요? 지금부터 그 생각 바뀌실 수 있습니다. 아침에 병원 가서 치료를 받고 저녁에 집에 왔습니다. 이건 입원일까요? 통원일까요? 보험은 통원이라고 말합니다. 의료수가의 전쟁, 그 두 번째 전선은 바로 낮병동과 실손의 기준입니다. 낮병동, 건강보험은 입원인데 실손은 왜 안 될까? 여러분이 병원에서 입원이라고 하는데 보험금은 통원이라고 나온다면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오늘은 실제로 많이 발생하는 낮병동 입원과 보험 보상 기준 일 탄 아주 쉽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낮병동이라는 것은 하루 중 일정 시간에 병원에 머물고 당일 퇴원하는 치료 형태를 말합니다. 뭐 수술, 항암 치료, 방사선 치료, 신의료 기술 치료. 요즘 치료 트렌드는 짧게 집중적으로 당일 퇴원을 합니다. 그래서 낮병동 치료가 계속 늘고 있습니다. 낮병동과 실비보험의 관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은 낮병동 입원은 기준은 여섯 시간입니다. 그래서 왜 입원으로 하려고 하냐면 낮병동에 입원으로 정역이 되면 실비보상이 오천만 원, 일에 오천만 원 한도에서 나오고요. 이게 만약에 통원으로 됐다. 그럼 하루 통원 이십오만 원이 보상되니까 고객들은 헷갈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손에서 요즘에 통원 치료 가능성이 높은 치료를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일 큰 문제가 백내장이죠. 요즘은 대부분 통원 치료로 하는데요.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낮병동 적용을 받으면 당일에 시술, 수술을 해도 실비보험에서 입원으로 되나요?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그러니까 뭐 대학병원급에서는 가능합니다만 대부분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의원급 같은 데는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여섯 시간이 필요 없이 낮병동을 여섯 시간 그냥 이용했다. 그러면 관찰을 해서 입원의 적정성을 보고 여섯 시간이 아니다 하면은 실손 통원 처리됩니다. 두 번째는 또 많이 하는 게 이제 척추치료인데요. 척추치료 같은 경우에 초기에는 그냥 뭐 도수치료를 받으면 되는데, 도수치료야 뭐 내부담 삼십, 그래도 칠십 퍼센트는 커버가 되니까. 근데 이 척추치료가 중기가 되면은 신경차단술하고 신경성형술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경차단술 같은 경우에는 뭐 이십에서 오십만 원 들고, 신경성형술 같은 경우에는 좀 돈이 뭐 이백, 삼백 이렇게 드니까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우선 신경차단술의 수술과 신경성형술의 수술을 좀 어, 비교해 드릴게요. 우선은 신경 차단술은 수술이 아닙니다. 염증 및 통증을 완화하기 위해서 이제 주사 치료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보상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다만 이제 보험에서 추간판 탈출증 신경 차단술이라는 담보가 있어요. 거기에 이제 가입이 되었으면 뭐 어느 정도 삼십만 원 정도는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신경성형술인데요. 이거를 수술비를 주냐 안 주냐에 따라서 좀 의견이 분분해서 이런 사례가 있습니다. 금융분쟁조정위원회에서 이걸 조정을 했는데요. 우선은 피보험자 주장입니다. 고객의 주장은 경막외강 유착 박리술은 수술 정의에 해당되기 때문에 지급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보험회사 주장은 뭐라고 했냐면 경막외강 유착 박리술은 약간의 생체의 절단, 절제 등의 조작으로 가하는 것에 해당하지 않고, 그 다음에 신의료기술 평가위원회에서 인정받지 않은 최신 기술이고, 뭐, 뭐 천자에 해당되지 않아서 시, 시술, 수술 지급할 수 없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결론을 보면은 이제 신경성형술, 경막의 유착 박리술, 경막 외 신경성형술은 카테타를 이용해서 염증 부위나 뭐 신경 유착된 부분을 제거하거나 박리하고 약물을 투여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생체 절단, 절제 등의 조작이다 이건. 그래서 수술의 정의가 된다 해서 분쟁위원회에서 이제 결론을 내린 거예요. 그래서 경막외강 유착 박리술은 보험약관상 수술에 해당된다. 그래서 이분은 수술비를 받으셨습니다. 척추신경성형술은 이제 수술비에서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질병 수술비라든지 일 호종 수술비라 뭐 생활질환 아니면 뭐 척추질병 수술비가 있는 분들은 이제 해당이 되는데, 어, 문제는 수술비에서 이제 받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실손에서는 어떻게 됐을까요? 실손보험에서는 입원 적용이 불가돼서 통원으로 보상이 됐습니다. 금감원 유의사항에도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소비자 유의사항. 어, 신경성형술은 입원 필요성이 인정되지 않을 경우 통원 의료비 한도에서만 보상받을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 실손보험에서 입원 의료비 지급 여부는 형식적인 서류 외에도 실질적인 입원 필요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정리하자면 만약에 척추신경 성형술을 만약에 받았다. 요즘에 최근 치료 건수가 급증하고 있는데요. 우선은 신경성형술은 통원으로 지급하고요. 신경성형술은 근데 수술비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수술비 비용이 약 이백 정도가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실손으로는 이십오만 원 충당하면은 나머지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래서 수술비 여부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어, 납, 낮병동의 미처리, 즉 실손 통원 처리되는 수술은 대부분 간단한 수술입니다. 신의료기술의 수술들을 말합니다. 앞으로는 실손은 제대로 보상받기 어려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대안은 이 공백을 뭐로 준비하자? 수술비로 준비해야 합니다. 이 전쟁에서 이기는 방법은 단 하나의 제도가 아니라 구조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내 보험이 이 변화에 준비되어 있는지 지금 한번 점검해 보세요. 한 번의 상담이 아닌 평생의 인연이 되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우리 인연 계속 이어가요.